안녕하세요. 화초와이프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 전체 모습을 소개해 드리고요. 요즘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, 여러분들 아시죠? 청사랑초라고요. 저쪽 테이블 전체에 제가 좋아하는 사랑초를 키우거든요. 근데 요즘에 만개를 했어요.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그걸 키우면서 또 어떻게 하는지 그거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저쪽 끝에 작은 방 베란다입니다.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요즘에 유치님들 다 보면 베란다에 예쁜 꽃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 계절적으로 그런 계절이에요. 그죠? 근데 많은 꽃도 저희 집에 있지만 유난히 제가 요즘에 또 자주 요 공간을요 자주 오게 되네요. 여기에요. 이렇게 많이 폈어요. 제가 이사 오면서 제일 먼저 챙긴 게 벌레잡이 제비꽃하고 이 청사랑초예요. <laughs> 저희 남편이 사랑초에 너무 집착한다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 정도로 제가 이거는 막 화분이 몇 개가 됐는데 그거를 다 가지고 왔어요. 그런 거는 정말 이게 모아서 이렇게 꽃이 피면, 작년에 제가 영상 올릴 때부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사랑초를 제가 좀 여러 번 보여드렸어요. 그것도 그럴 것이 이렇게 모아서 놓으면요, 얘네들이 굉장히 상호작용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꽃을 피워요. 요거는 또 흰색 꽃이 피는데 여러분들 예쁘죠? 이거는 다른 사랑초하고 달리 덜 까탈스럽고요. 또 꽃이 소복하게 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요 테이블, 긴 테이블 하나를 제가 이 꽃으로 가득 채웠는데 멀리서 봐도 예쁘고 또 바람이, 지금은 제가 촬영 때문에 문을 닫아놨지만 바람이 불어서 살랑살랑 흔들리는 모습도 예쁘고요. 그리고 이렇게 흰색하고 핑크하고 이렇게 어우러져서요. 이렇게 멀리서 보면 작은 정원이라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사랑초를, 청사랑초 특히 요렇게 모아서 한번 키워보세요. 굉장히 예쁘기도 하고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여기서 멍하니 서가지고 여기를 보고 있다니까요. <laughs> 그 정도로 되게 매력적이에요. 이걸 키우면서 저는 한 2, 3개월 얘가 막 이렇게 흐드러지게 펴요. 그러다가 이제 조금 옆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잎이 조금 덜 건강해지기도 하고 그럴 때요. 저는 전체적으로 뿌리 가까운 쪽까지 싹 잘라줘요. 그러면 새 잎이 나면서 건강한 꽃대를 내더라고요.
그리고 또 늦가을이나 아주 초겨울 정도에 전체로 다 새로 심어줍니다. 분갈이를 이제 다 캐서 분갈이를 해가지고 심어주면요. 지금 요 즈음에 이렇게 많이 또 흐드러지게 펴주는 게 이 사랑초의 특징이에요. 요 두 가지만 수고해 주시면 얼마든지 예쁘게 키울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뭐 병충해로 고생하지도 않고요. 굉장히 매력적인 꽃이에요. 제가 최근에 한 15가지 그 옥살리스과의 사랑초를 키워봤잖아요. 저희 집처럼 해가 잘 들어오는에도 불구하고 정말 신경 쓰이는 종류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내린 결론인데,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그래도 제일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게 요 청사랑초구나. 그렇게 해서 결론을 내리게 되더라고요. 네, 물론 잘 키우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정말 예쁘죠? 꽃. 여러 송이를 동시에 싹 올리면요. 네, 정말 예뻐요. 저쪽에는, 저 테이블 또 끝에 쪽에는 제가 또 영상 여러 번 올렸던 땅콩 사랑초요. 그게 이제 휴면기가 이제 곧 오겠죠? 그러면서 이제 곧 있으면은 이게 구근을 채취하는 때가 오는데, 이제 꽃대를 몇 개를 이제 올리고 있어요. 제가 이거 여러 번 올려드렸죠. 직사각형 플라스틱 분에 심었는데, 저는 작은 꽃을 좋아하기는 한데 요것도 또 키우면서 굉장히 즐겁게 키웠네요. 꽃대를 길게 늘어뜨려서요. 또 밑으로 쭉 처지는 거. 그래서 저는 늘어뜨리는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땅콩사랑초도 굉장히 좋아했는데, 지금은 이제 몇 송이만 남기고요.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구근을 캐서 다시 이제 또 가을에 심어줘야 되는 그런 게 있죠. 그에 비해서 목사랑초는 또 사계절 이게 모든 게 맞으면 피워주는 또 그런 특징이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사랑초를 여러 개를 심어 보니까요. 그래도 이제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종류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거를 나중에 한번 이제 구근 캐가지고 이제 심는 그 즈음에 제가 구근 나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그 보라색 그 꽃은 무슨 꽃인가요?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여러 계셨거든요. 그래서 답장은 썼는데 요게 삭소롬이라는 꽃입니다. 요것도 바람이 불면 굉장히 한들한들 거리면서요. 굉장히 매력적으로 가느다란 꽃대에 끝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. 꽃이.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또 이렇게 꽃이 달리는 모습이요. 다른 꽃하고 달리 조금 특이하죠.
이게 흰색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게 나눔을 받아서 삽목을 했는데 지금 꽃이 이제 흰색 꽃이 몇 개가 폈는데요. 저도 이제 핑크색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핑크색을 구하려고 하는데 핑크색은 그렇게 이렇게 좀 흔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한번 구해 보려고요. 핑크색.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그래서 제라늄도 지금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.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체리 세이지, 한립 세이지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이렇게 많은 꽃이 펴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한테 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이 단연 벌레잡이 제비꽃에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고요. 그리고 최근에 저희 집에 오신 분들 중에 요 한립 세이지에 굉장히 관심들을 많이 가지세요. 그거는요, 이 창가에 문을 바로 열면 바람이 통하는 곳에 이거를 제가 배치를 했잖아요. 근데 요즘에 이제 꽃대를 여러 이제 많이 내면서 이게 한들한들 거리니까 굉장히 예뻐요. 그리고 그 허브 향도 참 좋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요 테이블, 요 직사각형 테이블에 병풍처럼 요거를만 쫙 이렇게 꽃을 피울 예정이에요. 지금 이제 요쪽에 포트에는 아직까지 꽃이 안 폈는데요. 지금 피고 있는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창가에 한번 요 한립 세이지나 체리 세이지 그거를 한번 배치를 해보세요. 그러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. 물론 어떤 작은 테이블을 놓고 올려놓으면 더 이제 시선이 편안하겠지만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 주인공은요, 청사랑초였고요. 또 하나를 더 키우신다면 요 한립세이지 소개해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. 항상 행복한 날 되세요.